자, 그렇다면 유기동물 입양을 지원하는 정부의 정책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강아지나 고양이 등 반려동물 보유 가구 비율이 전체 가구의 23.7%, 반려동물 보유 가구 수는 약 591만 가구로 추정되며 전체 가구 중 개를 기르는 가구는 495만 가구, 고양이는 192만 가구로 나타나 4가구 중 한 가구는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키우는 사람이 급격히 늘었던 만큼 버려지는 숫자도 많다는 건데요. 통계 그래프를 보면 지난 5년간의 유기동물 발생 건수는 2014년 8만 1,147마리에서 2017년 10만 2,593마리, 2019년엔 13만 5,791마리로 늘어나 5년 사이 67%나 증가한 걸 볼 수 있죠. 이에 농림축산부는 이렇게 버려지는 유기동물의 입양을 장려하고자 유기동물 입양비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한 마리당 최대 10만 원 지원, 유기동물에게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세요 라는 따뜻한 문구의 포스터가 보이는데요. 어떤 지원 내용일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업의 지원 대상은 지방자치단체장이 지정한 동물보호센터에서 보호 중인 동물을 입양해 동물 등록을 완료한 입양자일 경우에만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지원되는지도 알아봅니다. 유기 입양동물의 내장형 동물 등록비, 질병 진단비, 예방접종비, 미용비, 치료비, 중성화 수술비 같은 소요 비용이 총 20만 원 이상일 경우 10만 원이 지원되며 20만 원 미만일 경우 소요 비용의 50%가 지원됩니다. 이번엔 신청 방법을 단계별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방자치단체장이 지정한 동물보호센터에서 보호 중인 동물을 먼저 입양을 한다. 그래야 신청할 수 있겠죠. 둘째, 시군구청에 동물 등록을 신청한다. 여기서 참고할 점은 동물 등록을 완료한 입양자에 한해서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셋째, 동물보호센터의 방문 접수 또는 해당 지자체의 담당 부서로 방문 접수한다. 버려진 채 상처받은 유기동물이 이런 지원 정책을 통해 따뜻한 새 가족을 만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동물보호관리 시스템 홈페이지나 각 지역의 시군구청 담당 부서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